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로 문제 사 번 vs 선도에 대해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소형 자동차가 직선 도로를 그림의 vs 선도에 따라 움직인다. 이때 S꼴 일 미터 및 S꼴 오 미터 지점에서 이 자동차의 가속도를 갖다 계산하여라 라고 합니다. 자, 얘가 바로 뭐야? vs 선도지. 자, 여러분들 또 잘 들어. vs 선도에서는 무조건 이거야. 즉 A다라고 하는 녀석은 V에다가 디브이 디에스다라고 쓸 수가 있겠지. chain rule에 의해서. 근데 디브이 디에스가 바로 뭐야? 얘가 vs 선도에서 그래프 기울기야, 기울기. 이해됐지? 그러면 이 V라는 녀석을 S에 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? 자, 브이에스다라고 하는 녀석 한번 봐라. 자, 이 친구는 자, 영 초에서 이 초까지는 바로 뭐야? 육 에스겠지. 육 에스. 즉 영 초가 아니다. S. S가 영에서부터 이까지다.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육 에스로 나오고, 그럼 이에서 육까지는 바로 얼마 나올까요? 하시면은 얘는 아마 이렇게 될 거야. 마이너스 삼 에스 플러스 열여덟이 될 거야. 일 차 함수 그래프 뭐 풀어봤죠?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. 일 차 함수 그래프대로. 이해됐지? 맞잖아. 잘 봐. X 증가량이 바로 얼마지? 사잖아. Y 증가량은 얼마지? 십에서 영 마이너스 십이. 그럼 기울기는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이지. 그럼 지나는 점은 육 콤마 영 지나지. 그럼 직선의 방정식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마이너스 삼 에스 플러스 열여덟 이렇게 나오잖아. 이해됐죠? 네, 그러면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죠. 자, 가속도 A라는 녀석 V 곱하기 디브이 디에스잖아. 그러면 바로 뭐야? 여기서 디브이 디에스를 갖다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미분한다 육, 미분한다 마이너스 삼. 이해됐죠? 그럼 S꼴 일 미터 지점에서 가속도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S가 일 미터일 때는 바로 어떤 녀석 따라, 따라야 될까? 일이다라는 녀석은 영과 이 사이겠지? 얘 따르고 또 얘 따르겠지? 파란색 줄 다 따른다? 그러면은 S꼴 일 미터일 때 A다라는 녀석은 V 곱하기 디브이 디에스이므로 따라서 육 에스 곱하기 육이 돼야 되겠죠. 그러면은 삼십육 에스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은 A, S가 일 미터일 때는 바로 얼마다? S 일 집어넣어 삼십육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나오게 된다, 이 뜻이 되겠지. 그 다음에는 S가 오 미터 지점일 때는 어떻게 될까? S가 오 미터 지점일 때.
S가 오 미터 지점일 때는 A라는 녀석은 V 곱하기 dv 디에스가 돼야 되겠지. 그럼 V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마이너스 삼 에스 플러스 열여덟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는 dv 디에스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을 갖다 곱해버리면 될 거 아이가. 그럼 봐라. S가 오다라는 뜻은 이와 육 사이니까 바로 얘랑 얘, 즉 빨간색 줄이 따른다 이 뜻이 되겠지. 그러면은 바로 이 S에다 얼마 집어넣어? 오 집어넣으면 될 거 아이가. 그러면은 얘는 바로 얼마 되냐면은 A, S가 오 미터일 경우에는 바로 얼마 될까? 얼마 될까? 마이너스 구 미터 per sec 제곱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즉 이렇게 vs 선도를 이용해서는 바로 가속도를 갖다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럼 vs 선도에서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 알아둬. vs 선도에서 또 구할 수 있는 거는 바로 변위야. 즉 다시 말해서 바로 이거지. V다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뭐야? ds dt, 디티잖아. 근데 얘가 vs, 즉 s에 대한 함수꼴로 되어 있다면은 바로 변수분리형 미분방정식을 이용해서 바로 vs분의 일 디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dt 이렇게 적 변수분리형 미분방정식 형태로 풀 수가 있겠고요. 얘를 이렇게 적분을 때림으로써 시간에 대한 함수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 정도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